애니티비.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게임은요, 바로 아크서바이벌 이볼브드라는 게임이고요. 오늘부터 한번 아일랜드 맵부터 차근차근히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Let's get it! 새로운 생존자 만들기. 대충 피부색은 요렇게 하고, 이름은 당연히 애니파이어볼. 오케이. 쉬움 말고 보통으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오! 생성. 어, 여기가 이제 내가 살아갈 세계. 아크 서바이벌? 오케이, 바로 가보자. 손에 이상한 임플란트라고 하는데 이상한 보석 같은 게 박혀있네요. 일단은 이제 마크도 그렇고 야생게임의 기본은 이제 채집입니다. 자, 이제 I를 누르면은 이렇게 레벨업을 할 수가 있는데 벌써 육 포인트 레벨업 육, 여섯 번이나 레벨업 할 수가 있네요. 많으니까 좀 여러 군데에 투자를 해봅시다. 기력 한 번, 체력 한 번, 무게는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무게 두 번, 근공 한 번, 속도 한 번 일단 이렇게 찍어볼게요. 그리고 일단은 이거는 뭐 모닥불 일단은 뭐 고기 먹어야 되니까 돌도끼, 소창도 뭐 사냥, 이건 아래는 뭐 건축이니까 나중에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기본인 돌곡괭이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곡괭이 제작 성공. 이건 조그만한 돌 말고 이런 큰 돌 한번. 어, 예. 나이스. 돌이 그냥 부서져 버렸어요. 미안해. 헤드샷. 어우, 저 싸가지 없는 친구가 내, 내 고기를 대신 먹었네. 어, 싸가지가 좀 많이 없네. 어, 이 친구도 약하기 때문에 미안하다. 없어요. 약에 세 개. 아, 이제 곡괭이로, 어? 파라사우롤로푸스 이 친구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일단 볼라를 만들어줘야 돼요. 저 친구를 잡으려면 볼라 하나 만들어주시고 목재등기도 하나 만들어줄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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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무 깨고 있었어! 아, 네! 어, 이게 나무 기다려봐. 아, 미안해, 미안해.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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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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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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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쉣. 어, 형.
당신의 발을 산가 돌려드립니다. 자, 다 묶였죠? 이 상태로 이제 패줘요. 자, 기절을 했죠? 자, 이 친구가 먹는 거 아마도 메리, 베리일 테니까 요거 한번 줘볼게요. 오, 조렬 됐죠? 야, 첫 공룡이다. 나의 첫 공룡 이름은 팔아버린다. 좋아요. 이겁니다. 안장을 한번 껴볼게요. 오케이. 그리고 또 친구가 이제, 야, 이 친구가 만능이거든요. 이 친구가 이것도 이제 잘 캐, 잘 캐, 그쵸, 그쵸. 봐봐요. 이게 이 친구가 베리를 참 잘 캐요. 자, 한번 여기다 집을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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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오케이. 저 멀리 꺼져. 얼마나 심플, 심플. 오케이. 이러면 이제 집 모양이 뜨는 거 볼 수가 있죠. 오른쪽에. 오케이. 오, 깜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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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깜짝이야. 오, 오, 오. 오, 기다려봐, 기다려봐. 예, 이 싸가지 없는 놈아. 싸가지, 싸가지, 싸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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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랩터가 이렇게 쉬운 생물이었나? 에헤헤헤. 빙빙 떨. 오, 오, 야, 야, 미안. 아이, 네 동료, 네 동료 죽일 생각 없어. 아, 미안해. 아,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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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안 돼, 우리 팔아버린다. 야, 야, 기다려봐. 오, 안 돼. 오, 미안해, 미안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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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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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안 돼. 어, 어, 안 돼. 팔아버린다. 안 된다고. 자, 이 친구가 먹는 거 아마도 메리, 베리일 테니까 요거 팔아버린다. 이제, 야, 이 친구가 만능이거든요. 이 친구가 이것도 이제 잘 캐, 잘 캐.
완성! 드디어! 자, 저희 집을 소개합니다. 라라라. 자, 여기 입구 앞에 보면은 이렇게 모닥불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는 고기를 굽고 있고, 자, 대망의 집을 들어가면은 따라라라 따라, 여기 대형 보관함 세 개 이렇게 마련해놨고, 침대, 그리고 대장간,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화로, 이제 그리고 여기 절구와 공이까지 만들어놨습니다. 작지만 그래도 아늑한 집이죠. 어, 잘 만든 것 같아요. 칠십사에 팔십육으로 러브하우스 하고 핑크색. 오케이, 바로 가자. 자, 여기 맞죠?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아직 할 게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 팔아 버린다의 복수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에바 안녕.